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이렇게 포스트화면에서 멈추는 현상인데요. 저희가 출장을 가서 어, 테스트를 하는데도 계속해서 멈춰요. 이전에 그 아예 전원이 안 켜졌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그 케이스 전원 부위를 잘못 꼽으셔 가지고 안 켜졌던 거고요. 그거를 바로 해결하고 나니까 이제 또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애초에 이분은 이제 조립도 할 줄 아시고, 그다음에 포맷도 할 줄 아시고, 어느 정도 컴퓨터를 조금 아시는 분이에요. 그런데 솔직히 장비가 없으면 어느 부품이 고장났는지 힘들죠. 그걸 찾아내는 게 일이고요. 그래서 본체 이제 점검에 들어갔는데, 어, 아무리 눌러도 이제 전원이 안 켜졌던 거는, 어, 이분이 조립을 하시면서 이 부위, 이 부위에 그 전원 그 스위치를 잘못 꼽으셨고요. 어, 그거는 저희가 다시 바로 잡아 드렸고, 그 이후에도 증상은 동일하게 발생돼요. 포스트화면에서 멈춰버려요. 여기서 딱히 점검할 건 없어요. 이제 파워하고 뭐 접불이나 이런 식으로 다 해봐야 되는데, 어, 이제 우선 파워는 이제 테스트로 돌렸는데 정상적으로 출력이 됐고요. 어, 이제 이후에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? 어, 저 고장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, 이분은 메인보드 고장으로 알고 계셨어요. 그래서 메인보드 교체까지 생각을 하고 계셨고요. 다시 한번 이제 전원을 켜봤는데, 음, 여전히 그 문제는 지속이 됐고요. 어, 저희가 항상 하는 일이 있죠. 메모리 쪽 접촉 불량, 메모리를 하나씩 하나씩 빼보고, 어, 그것까지 했는데도, 어, 증상은 동일하게 나와요. 이제 최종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, 어, 메인보드에서 모든 하드웨어를 다 분해를 하고, 어, 메모리도 하나만 남겨놓고 여기서 테스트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메인보드 고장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요. 더군다나 이 기종은 메인보드 테스트기를 사용 못해요. 음, 그런데 잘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이후에 메모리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하드까지 다 연결을 했고요. 어, 정상적으로 이제 포스트 화면에서 바이오스 화면으로 넘어가요. 저희가 오늘 의뢰 받은 거는 여기까지였고, 어, 이후에 이제 뭐 포맷이라든가 뭐 그런 거는 본인이 이제 알아서 하시겠죠. 어, 잘 작동됐고요. 문제는 그래픽카드 고장이었어요. 그래픽카드 고장이었고, 이런 동일한 현상은 원인이 굉장히 많아요. 음, 접촉 불량으로 나올 수가 있고요. 뭐 고장으로, 그러니까 메모리 쪽 고장으로 나올 수 있고, 메인보드 고장으로 나올 수 있고요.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, 어, 최대한 빨리 찾는 게 일이에요. 저희도 가서 이제 그 찾기는 찾았는데, 그래픽카드가 디브이아이밖에 지원을 안 하고 메인보드는 알지비만 지원을 해요. 어, 다행히 모니터도 알지비를 지원을 해가지고 저희가 메인보드 이제 그 내장 그래픽으로 연결해서 이제 이렇게 해드렸고요.
어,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. 근데 이분은 <clears throat> 그때까지도 이제 메인보드 고장으로 판단을 하셨고요. 다행히 메인보드 고장은 아니었어요. 그래픽카드는 <clears throat> 천삼십 모델로, 어, 제조사에서 판매처에서 다시 수리를 받으시기로 하셨어요.